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척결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! 최초의 박사 출신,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! 자유대한민국 만세! 빨갱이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신 이승만 박사님, 박정희 대통령 각하, 전두환 대통령 각하 만세! 한미일 삼국동맹 만세! 우리를 일제 식민지로부터 구해준 미합중국 만세! 이 자리에 계신 국민 여러분 만세! 전광훈 목사님에 의해서 광화문 국민혁명이 완성되었습니다.